네, 인베스팅닷컴이 전해드리는 특징주 살펴보겠습니다. 밤사이 최고 상승 종목으로는 바이오테크 기업 넥타 테라퓨틱스, 구리 및 금 광산 기업인 프리포트 맥모란, 고급 백화점 체인인 노드스트롬 등이 보이고요. 최고 하락한 종목들에는 향신료 및 식품 기업인 IFF, 인공심장 개발 기업인 아비오메드, 그리고 데이터 솔루션 기업인 시게이트 등이 보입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글로벌 제약회사인 사노피의 소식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2009년 19년 상반기 글로벌 제약사 및 바이오텍의 대형 인수합병 총 금액이 1,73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06조 원이라고 하죠. 그 대표적인 딜을 살펴보면요. 우선 1분기에 미국계 제약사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킵이 바이오 기술 그룹인 셀진을 740억 달러에 인수해 암 치료제 사업을 강화시켰습니다. 그리고 2분기에는 제약회사인 에브비가 보톡스 제조기업인 엘러간을 630억 달러에 인수했고요. 또 이 같은 초대형 딜은 아니지만 프랑스계 제조사인 사노피는 자체 면역 항암 분야의 사업을 강화시키기 위해 암 치료 개발사인 신톡스를 25억 달러에 인수하기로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으로 사노피의 주가는 1.6% 빠졌지만요. 신톡스의 주가는 171% 이상 폭등하며 마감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글로벌 향료 및 식품 기업인 인터내셔널 플레이버 앤 프레그런스입니다. 9일 블룸버그에 의하면 IFF는 듀폰의 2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29조 7천억 원에 달하는 영양제 사업 부분을 인수할 강력한 경쟁업체로 떠올랐는데요. 현재 IFF는 아일랜드의 유제품 및 식품 기업인 캐리그룹과 듀폰의 이 사업을 인수하기 위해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거래는 IFF의 최대 규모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네요. IFF는 최근 인수는 지난해 이스라엘 향신료 기업인 프루타롬을 부채를 포함한 71억 달러에 인수한 건데요. IFF는 캐리는 또 현재 듀폰과 협의를 펼치고 있고요. 연말에는 결론이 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거래의 성사는 최소 1년은 소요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IFF의 주가는 6% 가까이 하락했고요. 듀폰의 주가는 0.4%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네, 이번 소식은 미국의 전력회사 퍼시픽 가스 앤 일렉트릭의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 산불 사태의 원인을 제공한 PG&E는 그동안 배상 문제에 관련한 수많은 소송에 시달려왔는데요. 낡은 구식 설비와 부주의가 발화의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지난 1월에는 배상금이 총 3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35조 7천억 원을 넘을 공산이 커지자 연방파산법 제11조에 따라 파산 신청을 했었죠. 그런데 캘리포니아시와 카운티 공공사업자에게는 10억 달러를, 또한 2007년과 2008년 산불과 관련된 청구를 대위 변제한 보험회사 등에게는 110억 달러를 주기로 이미 합의를 했습니다. 6일 PG&E는 산불 피해자들에게 총 135억 달러를 지급하는 조건으로 모든 주요 손해배상 청구를 종결하는 합의에 도달했다고 밝히면서 주가는 14% 이상 상승 마감했습니다. 네, 오늘은 제약회사와 바이오테크 기업의 인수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요. 마지막 종목은 미국의 바이오테크 기업 아큐레 소식입니다. 머크앤컴퍼니가 아큐를 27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3조 2천억 원에 인수할 계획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아큐는 현재 항암 및 희귀질환 치료제인 ARQ531과 ARQ091을 개발 중인데요. 1차 임상실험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보였습니다. 머크는 이 가운데 현재 2단계 임상실험을 거치고 있는 ARQ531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인수는 현재 이사회 결정과 반독점법 심사 기간이 남아있지만요. 2020년 초에는 결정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아큐의 주가는 104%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머크의 주가는 0.15% 소폭 하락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베스팅닷컴에서 전하는 글로벌 특징주 펄스였습니다.